열매야, 맛있죠? 열매야, 이렇게 당근을 <laughs> 엄청 잘 먹네. <laughs> 열매 이제 김도 먹어요. 열매야, 그렇게 당근만 <laughs> 먹을 거야? 열매야, 천천히 먹어. 입에 있는 거 다 먹고. 열매가 아프고 나더니 밥을 안 먹어서 엄마의 비장의 무기인 김을 꺼냈어요. 그래서 밥을 먹기 시작했답니다. 냠냠. 열매 맛있어? 보자. 오, 이렇게 해야지만 밥을 먹어요. 김에 싸서. 안 그러면 반찬만 먹는 열매랍니다. 맛있죠, 열매야? 응. 그거 다 먹으면 엄마가 또 줄게. 당근. 아이, 잘 먹는다.
김에 싸주니까 맛있어요? 맛있어요? 요즘 징징이지요? 맛있다?
열매 엄마 나중에 김밥도 싸줄게. 잘 먹겠습니다.